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 박찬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뉴모닝 LX 기본형 09년식 77,000km 차량, 은색 차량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 비례 키로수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엔진 미션 상태에 다른 차량에 비해 굉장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뉴모닝 LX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상태 살펴보시면은 범퍼랑 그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좌측 라이트랑 깜빡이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우측 깜빡이 라이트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외판 상태는 정말 다 깨끗하고요. 생활 장기수 정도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시트는 직물 시트로 되어 있고요. 외관 상태는 내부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굉장히 깨끗이 되어 있고요. 예. 조수석 앞바퀴 트레이드 보시면은 타이어를 전 차주분께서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시고 판매를 하셔가지고 일단 네 짝 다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수석 앞쪽 트레이드 확인하시면은 운전석 타이어 트레이드 체크하겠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양쪽으로 다 거의 새 거고요. 그리고 앞쪽만 조금 이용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 실내를 살펴보시면은 이 차량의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77,963km입니다. 네. 이 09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짧은 키로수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라디오 있고요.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디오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라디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앞쪽만 오토 슬라이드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오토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렁크랑 엔진룸 살펴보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경차다 보니까 적재함이 크진 않고요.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비례해가지고 아무래도 키로수가 굉장히 짧다 보니까 엔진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모닝 LX 기본형 09년식 77,000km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실내외관 깨끗하고요. 엔진 소음 또한 전혀 없고 깨끗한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두손모터스 홈페이지를 통하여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